안녕하십니까. 이번엔 제가 딩거 템트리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딩거는 제가 이렇게 분석을 했는데요. 신발은 안 해도 좀 빨라요. 포탑에서 좀 빠르고 그러니까 이제 신발 안 갑니다. 그리고 주문력, 체력, 그래서 영겁, 라일라이, 모렐로, 리안드리, 라바돈, 공허 이렇게 가줍니다. 그리고 애쉬는 속도, 생존, 그리고 공격력 이렇게 필요한 것 같아서 공속 신발 먼저 가고, 이거 수호천사로 생존력을 높여주고, 그리고 무한의 대검으로 공격력을 높여주고, 그리고 이제 속도를 이렇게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로 제가 몇 번 안 해봤는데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문도는 이제 혁명입니다. 예, 제가 한 번, 세 판 했는데 한 번 이겼어요. 근데 이제 문도를 두 판은 제가 룬을 딩거 룬으로 하니까 두 판 졌어요. 근데 딩거 룬은 딜이잖아요. 그래서 아, 문도는 딜로 하면 안 되겠다 해서 이제 문도를 룬은 좀 바꿔줬습니다. 그리고 티모 말파는 이거는 아직 안 해봤는데 이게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제가 이렇게 이건 40% 만들고, 일단 20% 만든 다음에 이제 체력을 올리고, 그 다음에 40% 만들고 체력을 올리고 주문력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좋은 것 같아서. 그리고 문도는 쿨감, 생존, 그리고 마관을 위주로 제가 이렇게 분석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문도는 이렇게 가주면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가주니까 잘 안 죽어요, 진짜. 일단 착지는 잘 못 모을 수도 있는데 저도 전판 잘 못 모았는데 이겼어요. 9kill 1death로 이겼는데 이게 엄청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몇 번 더 해봐야 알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고, 이거는 딩거 애쉬, 그리고 말파, 또 티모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저는 무조건 원딜로 갑니다. 근데 그거는 일단 제 취향이기 때문에 그냥 원딜은 그냥 재밌어서 문도 원딜도 그냥 Q로 약간 원거리 같은 느낌이 Q를 2초 만에 돼요. 한 40% 되면. 그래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